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저녁 늦게부터 어, 비가 온다 그래서 홍산 마늘밭하고 어, 코끼리 마늘밭에 어, 추비를 주러 나왔습니다. 지난번 일 차 추비를 주고 나서 보니까 어, 상태가 어, 많이 좋아졌는데요. 어, 한번 볼까요? 다 많이 좋아졌죠? 보니까 어, 굵기도 뭐 손가락, 왕손가락보다 이제 훨씬 굵어졌고요. 이 세 번째 죽음까지 빼고 그래도 대로 살아있는 거를 봐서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아홉 개죠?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, 열 개 나오고 있고, 새로 나는 것은 이렇게 다 이파리가 좋아요. 전에 이제 부직포 벗겼을 때, 어, 이제 잎끝 마른 병 있었던 거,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해소가 안 됐는데, 어, 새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다, 어, 파릇파릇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차 추비 주고 나서, 어, 상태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, 오늘 이 차 추비 줄 비료는요, 요거 그 엔케이 비료, 어, 요거 하고 성분도 좋네요. 그러니까 질소 십팔, 칼리가 십, 고토가 일, 붕소가 영 점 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어, 이건 엔케이 비료고요. 요거는 이제 칼슘 유황 비료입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요소고요. 어, 요소는 여기 그 코끼리 마늘이 아주 성장 상태가 아주 안 좋아서 요소를 한번 조금, 음, 섞어서 뿌려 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어, 뿌리고 나서 나중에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, 어, 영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.